초보자에서 중급자로, 그리고 중급자에서 상급자로 가길 원하신다면 이 동작을 필수로 해주셔야 돼요. 이분들은 땅바닥에 있는 클럽은 매우 잘 쳐요. 만족도가 높습니다. 이 시간차로 세 배 드릴 기억하시면 여러분들 스윙이 강력해지고 좀 더 정확한 스윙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이기호 프로입니다. 스튜디오 내부 공사 중이라 장소를 바꿔봤습니다. 다음 주 영상부터는 새로운 장소에서 레슨을 촬영할 계획이고요. 이 정면과 측면에서 좀 다양한 화각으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레슨해 드릴 내용은 빼고빼고 드릴입니다. 자, 빼고빼고 레슨을 받으신 분들은 이미 골반 움직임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실 거고요. 이걸 보다 디테일하게 레슨을 해드릴 테니까 잘 안 되셨던 분들은 도움이 많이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레슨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빼고빼고 드릴 기억하시죠? 제 영상을 자주 보신 구독자님들은 이미 알고 있을 텐데요. 이 영상을 처음 보는 분들을 위해서 빼고빼고 드릴이 무언지 알려드릴게요. 빼고빼고 드릴은 이 회전을 하는 움직임이 아니라 오른쪽 골반이 빠지고 다운스윙 할 때 왼쪽 골반이 빠진 다음에 타격을 하는 골반 쓰임에 대해서 훈련을 할 수 있는 연습 드릴입니다. 자, 빼고빼고 드릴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은 지난 영상 링크 깔아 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요. 이 몸 쓰임 순서에 대해서 먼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우선 백스윙을 하신 상태에서 무릎을 새치기 동작을 먼저 해주셔야 돼요. 새치기 동작을 하고 새치기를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골반이 빠지면서 타격을 하셔야 하는데요. 무릎을 외전을 하고 치면은 앞으로 덤빈다거나 오른쪽에 남아서 치는 타격을 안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제일 안 되는 유형이 빼고 빼는 것까지는 했는데 여기서 익스텐션을 안 하고 치면은 앞으로 머리가 이렇게 튀어나가는 이 덤비는 듯한 스윙 동작이 나오시고요.
그리고 빼는 것까지는 잘했는데 왼쪽을 빼주지 못하고 밀면은 척추가 오른쪽으로 기울어지면서 이렇게 퍼올리는 듯한 동작 하게 되는데요. 이 무릎 외전을 해주셔야지 내 척추를 반듯하게 유지한 상태에서 샷을 할 수 있습니다. 백스윙하고 새치기를 한 다음에 새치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몸을 펴주면서 샷을 하면 됩니다. 이 연습을 영상으로 깔아 드릴 테니까 영상 보시고 훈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새치기 동작을 꼭 해주셔야 되는데 새치기가 아주 중요한 핵심입니다. 이 동작은 어려워도 여러분들 꼭 해서 마스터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게 왜 좋냐면 척추가 이렇게 기울어져서 평생 아이언샷 한 번도 못 눌러보고 퍼올리고 로프트 이렇게 드러내면서 치는 샷을 한다거나 머리가, 머리가 나가서 아이언은 어느 정도 척추 기울기로 눌러 칠 수는 있는데 드라이버를 못 치는, 이 뜻은 뭐냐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척추가 왼쪽에 남아서 샷을 하는 분들은 주로 파는 걸 잘해요. 잘 찍는다는 얘기죠. 이분들은 땅바닥에 있는 클럽은 매우 잘 쳐요. 만족도가 높습니다. 근데 드라이버를 못 칠 것이고요. 반대로 척추가 이렇게 뒤에 남아 있는 분들은 잘 퍼올려요. 잘 퍼올리기 때문에 칠 번 아이언 이상 롱아이언이나 유틸 우드는 잘 못 치고 그 대신 드라이버는 매우 잘 치겠죠. 이 티 위에 있는 거를 이렇게 올려칠 수 있으니까. 아무튼 이 두 가지 스윙은 이렇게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 이쪽은 들리고 이쪽은 찍히는 스윙을 하게 되니까 우리는 스윙의 중심 in to in, 비티 스윙은 센터에서 치죠. 센터에서 치면은 스윙이 다 똑같아요.
쭉 내려와서 아이언도 눌리고, 그리고 드라이버는 왼발에 있으니까 드라이버도 수평 타격 내지 상향 타격까지 만들 수 있죠. 그래서 이 새치기 동작을 꼭 해주셔야 돼요. 새치기는 자, 백스윙 만들고 왼무릎 새치기, 그 다음에 왼쪽 골반 빠지고, 그 다음에 익스텐션. 이렇게 샷을 해야지 내 몸을 중심에 유지한 채 샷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머리를 진짜 한중간에 놓고 스윙을 하면 좋겠지만, 우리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들은 골프에 늦게 입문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머리를 센터에 놓고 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물론 유연하신 분들은 가운데 놓고 치는데 어려움이 없겠지만, 늦게 입문하신 분들은 너무 센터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적어도 내 발, 스탠스 이 내측 있죠. 내측 안에서 움직이는 거는 나쁘지 않으니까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연습하셔도 됩니다. 자, 백스윙하고 왼무릎이 열리면서 익스텐션. 자, 백스윙하고 왼무릎이 열리면서 익스텐션. 빼고 빼고 훈련이 되셔야지 머리를 발 바깥쪽에 놓는, 아니면 이렇게 스웨이가 심하게 된다거나 하는 스윙을 안 하실 수가 있어요. 새치기 하시려면 먼저 빼고 빼고 훈련 꼭 하셔야 됩니다. 자, 다시 빨리 보여드리면 지금 사용하고 있는 클럽은 팔 번 아이언이고요. 빼고 빼고로 빨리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회전, 남들 눈에 보이는 그 그럴싸한 쫙쫙 도는 듯한 모양 있잖아요. 이 모양을 하시려면은 빼고 빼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는데요. 만약에 힙을 이렇게 많이 미는 분들이 회전을 하려고 하면은 몸 밸런스가 깨져서 피니쉬를 잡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프로와 같은 피니쉬를 하고 싶은 분들, 좀 회전량을 많이 하고 싶다 하면은 골반을 많이 밀리지 않게 유의해 주시면서 무릎을 열어주시고, 무릎을 열고 골반이 빠졌죠? 골반이 빠진 다음에 익스텐션을 하면은 회전을 많이 하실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연습은 조금 과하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실제 스윙에는 이렇게 좀 다소 우스꽝스러운 모습으로 보이는 게 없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연습을 할 때는 끊어서 하셔도 돼요. 백하고 왼쪽 끊고 난 다음에 이렇게 익스텐션을 하셔도 되는데, 어, 샷을 할 때, 샷을 할 때는 이 모양이 안 보인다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믿고 과감하게 따라오셔도 됩니다. 백하면 네, 안 보이죠? 내가 하는 동작과 눈에 보이는 동작은 다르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초보자에서 중급자로, 그리고 중급자에서 상급자로 가길 원하신다면 이 동작을 필수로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 연습 드릴은 새치기, 배치기, 이 세배 드릴, 세배 드릴을 해주시면 빼고 빼고 드릴에서 좀 더 파워풀한 샷을 하실 수 있어요. 우선 백스윙하고 새치기를 하시고, 새치기를 하시고 배치기를 하시면은 샷을 좀 더 강하게 머리를 잡아놓고 스윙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기억하세요. 새치기, 배치기. 빼고 빼고 드릴해서 골반 움직임 반드시 연습하셔서 익히고 난 다음에 하셔야 좋아요. 아시겠죠? 자, 이번에는 새치기, 배치기. 백스윙하고 새치기, 배치기. 백스윙하고 새치기, 배치기. 백스윙하고 새치기, 배치기. 빼고 빼고 드릴이 안 되고 돌고 돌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치기가 어렵습니다. 자, 새치기, 배치기, 세배 드릴.
백스윙하고 새치기, 새치기. 이 시간차로 세 배 드릴 기억하시면 여러분들 스윙이 강력해지고 좀 더 정확한 스윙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세 배 드릴 기억하세요. 중급자, 상급자로 가시려면 빼고 빼고보다 좀 더 클래스가 올라가야 되시니까 세 배 드릴 열심히 하시면 좋은 성과 이루실 수 있을 겁니다. 빼고 빼고 먼저 숙달하고 하시면 효과가 좋습니다. 백하고 새치기하고 배치기. 레슨하면서 가장 안 되시는 게 빼고 뺀 다음에 몸을 펴줘야 되는데 계속 도는 골퍼들, 이분들이 가장 많더라고요. 백하고 잘 뺐어요. 잘 뺐는데 여기서 몸만 딱 펴주면 되는데 돌아요. 이렇게 도는 분들은 프로 선수들처럼 머리 고정하고 칠 수 있는 게 아니라 머리 무조건 백 퍼센트 나갑니다. 백스윙도 골반 돌리면 어떻게 된다고 했죠? 머리 일로 온다고 했죠. 근데 반대로 다운스윙 할 때도 여기서 몸을 돌려주면 머리는 이쪽으로 가겠죠. 네, 몸을 펴주셔야지 머리를 센터에 놓고 칠 수 있어요. 이 미는 스윙은 남들이 봤을 때 자연스럽게 힙 슬라이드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나와주면서 하면은 정상인데, 힙 슬라이드가 이렇게 과도하게 의도해서 과도하게 나오면서 치면은 공을 많이 퍼올리게 되고 클럽 페이스가 열리게 돼서 손으로 닫고 덮는 이 로테이션을 많이 하는 스윙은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셔야 되는데, 우리 비티 스윙은 백스윙을 하고 내려올 때 몸이 중심에 있는 채로 클럽 페이스를 스퀘어를 유지해서 내리기 때문에 손장난을, 특히 손목을 안 쓰고 그대로 샷을 해주셔도 방향성이 크게 나쁘지가 않아요. 어, 이거 잘 따라오시면은 여러분들 골프가 많이 바뀌실 겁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주변 지인이나 친구분들께 추천 많이 해주시고요. 다음 주 일요일에는 새로운 스튜디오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기호 프로였습니다.